그 인물화의 그 초상화를 뭐 전시장에서 봤는데,
네.
어, 굉장히 잘 그렸는데 그냥 뭐 사진이랑 똑같더라. 이게 사진처럼 똑같이 그리는 게 좋은 거냐? <laughs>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아, 네. 자, 시작해 볼까요?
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한상상창의방송의 장엘리입니다.
카이전.
반갑습니다. 네. 어, 오늘 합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오늘 왠지 잘 맞는 오늘. 어, 사실 오늘 낮에부터 뭔가 굉장히 많은 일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잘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뭘 했냐고 묻지 마세요. 아, 노가다를 했습니다. <laughs> 네. 어, 오늘 교수님, 어, 제가 그동안, 어, 우리 방송을 시작한 지가 그래서 벌써 몇 달이 흘렀어요.
예. 그쵸, 한 오만 년?
아, 그렇게 길게 느껴지시나요?
<laughs>
저는 어제 같은데, 어, 제가 그동안 교수님을 통해서 스푸마토 기법을 시작을 해서 지금 뭐 드가, 그리고 이제 더 많은 이제 데이빗까지, 이제 다비드죠.
네.
다, 데이빗이 아니라. <laughs> 네, 다비드까지 이르기까지 정말 많은 화가들을 소개를 해드렸고, 또 많은 분들이 또 저희 방송을 시청을 해주셨는데요.
<laughs>
오늘은 또 어떤 화가를 소개해 주실지 굉장히 또 궁금해하고 계세요.
네.
네. 어, 지난주에 딱 이 편에 이어서 오늘은 어떤 내용을 전해주실지 소개를 해주신다면은요.
네. 그러니까 얼마 전에 엘리씨가 그 인물화의 그 초상화를 뭐 전시장에서 봤는데,
네. 네.
어, 굉장히 잘 그렸는데 그냥 뭐 사진이랑 똑같더라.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이게 사진처럼 똑같이 그리는 게 좋은 거냐, 아니면 좀 이렇게 성스럽게 어, 뭐 신화에 나오는 것처럼 뭐 이렇게 그리는 게 좋은 거냐, 뭐가 좋은 거냐, 뭐 이런 질문을 했었어요.
네. 네. 아, 저 그분이 정, 그 부분이 정말 궁금했거든요.
네. 네.
왜냐면, 어, 요즘에 보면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화가이기도 한 또 아티스트들이 꽤 있지만 많지는 않아요. <laughs> 그렇지만 일부 아티스트 중에 누구라고 거론을 해도 되는지 아무튼 간에 제가 최근에 본 그림 중에 완전 사실처럼, 어, 그림이 사진 같은 그런 그림들도 있어요. 근데, 어, 이게 뭐 꽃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면은 상관이 없는데 사람을 너무 사진처럼 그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사진인가? 그림인가? 헷갈릴 정도로. 근데 그런가 하면은 한편으로 예전에 제가 이제 유럽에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 가보면은 프랑스나 뭐 어디 이태리나 뭐 이런 데 가보면 어, 이 사람이 정말 막 존경스럽다, 막 이 사람이 세인트가 아닐까, 막 성스럽게 느껴지는 그런 그림들 있잖아요.
<laughs> 네.
그런 그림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정말 그렇게 생겨서 그렇게 그림을 그린 건지 아니면 그냥 기법을 그런 기법을 쓴 건지, 아, 이거는 사진으로는 줄 수 없는 그림에 어떻게 보면 포토샵을 처리한 듯한 그런 느낌이 막, 막 그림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런 그림들이 있거든요.
네. <laughs>
근데 저는 사실 그런 그림들을 보고 자랐기 때문에 그런 그림이라 하면 꼭 그래야 되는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약간 이렇게 환상이나 뭐 이런 걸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어떤 게 맞는 건지 아니면 어떤 걸 어떻게 다른 건지 이런 게 너무 궁금했어요, 사실.
그러니까 말씀처럼 이제 그, 어, 성스럽게 그리는 아주 존경심이 막 우러나오게끔 그리는 그런 방식이 있고, 또 이제 극사실주의라고 해가지고, 어, 실제 실존하는 어떤 이 현상보다 더 파고 들어가는 그런 좀 이 리얼리티가 아주 뛰어난 그런 작품들도 있는데, 이 인물화 같은 경우에는 이 자크루이 다비드를 저번에 소개를 했잖아요.
네. 네. 음. 네. 네.
근데 그분이 굉장히 좀 인물의 성스러움을 잘 표현한 작가예요.
네.
근데 이제 그 사람에게 정말 영향을 준 사람이 있거든요.
아, 심지어 또 그분에게도 영향을 주신 분이 계시는군요.
네.
그분의 스승님이 또 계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영향을 준 분을 오늘 소개를 하면서 얘기를 하면은 엘리 씨가 가지고 있던 궁금증, 또 이제 더 나아가서 이 많은 분들이 아, 어떤 식의 인물화가 어떤 건가 이렇게 좀 궁금해 하신 분들, 부분들을 좀 설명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 네. 네. 그러실 것 같아요. 네. 어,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지난주에 자크루이 다비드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셨는데 오늘은 그분에게 또 영향을 주신 또 새로운 화가를 소개해 주신다고 하셨는데 누굴까요?
네, 네.
누구죠? 뭐 일 세, 뭐 자크루이 일 세 뭐 이런 거 아니죠?
음. <laughs>
네. <laughs>
어, 장 마크 나띠에라고 하는, 네, 장씨예요.
아, 장씨군요. 네. <laughs> 네.
<laughs> 동성동본.
장, 아, 저희 동성동본입니다.
<laughs>
네, 장씨 유명하죠.
예.
네.
이분이거든요.
오, 생긴 거는 루이 십육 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분. <laughs> 이분인데 이제
네. 어.
이분이 칼라로 굉장히 유명해요. 색깔로.
아, 네.
어, 그래서 이제 나, 장 마크 나띠에.
아, 죄송해요. 성함이 어떻게 되신다고요? 장 마크 나띠에.
예.
고띠에도 아니라 나띠에.
<laughs> 나티에르 블루라고 하는 칼라 이름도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오. 네, 들어본 것 같아요.
요, 요즘은 쓰진 않지만 요즘은 이제 그 먼셀의 이십 색상환을 표준화한 그런 시대에 살기 때문에 뭐 일반적인 그 색깔 이름을 쓰죠.
네. 어. 네. 음. 네.
근데 스카이 블루보다 약간 채도가 떨어지고 조금 더 이제 그 회색빛이 살짝 도는 좀 차분한 블루가 있어요.
네. 아. 네.
그 블루의 이름이 나티에르블루.
<gasps> 아, 저 그 색깔 옷이 있어요.
예.
오늘 입고 오지 않은 게 너무 아쉽습니다.
<laughs>
나티에르블루.
예.
아, 그 얘기였구나. 그 전에 제가 그 옷을 샀을 때 그 미술 쪽, 패션 쪽에 있는 언니가 저한테 무슨 블루 입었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못 알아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하늘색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아니야 하면서 이렇게 무슨 블루야?
음.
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아, 그 얘기구나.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정도로 자기의 이제 그 색깔의 정체성을 확립시킨 그런 작가인데, 이분이, 어, 프랑스 아카데미 하면은 이 미술에서는 정말 뭐 정통한 그런 곳이잖아요.
네. 네. 오. 네. 그렇겠죠. 네.
거기에 이제 교수까지 지낸 분이에요. 이분이.
<gasps> 그렇군요.
네. 대단한 분이에요.
아.
짱짱해.
거의 카이전, 카이전에 준하는 장씨 장가에, 네, 준하는, 네, 저희 장가의 매력입니다.
장실해. <laughs> 예. 예.
네.
짱짱한 분이에요. 장실해.
네, 짱짱합니다. 장씨라서. 네. <laughs>
그, 그런 분인데, 이제 이분이 뭘 했냐면, 원래 역사 화가로 출발한 분이거든요.
네.
그 이분의 부모님도 이제 화가예요.
음.
그 이제 집안 내력이 또 있고 하니까, 예, 그림 좀 잘 그리는데, 역사로 출발을 했다가 루이 십오 세 그 무렵에 그 궁녀들, 궁녀들 이렇게 그리면서
또 영향을 받았군요. 어쩐지. 음. 네. 어. 아. 네.
이 이제 왕족이잖아요. 왕족, 귀족 이런 분들을 그리니까, 어, 인물화를 갖다가 그냥 이렇게 그대로 옮겨 놓는 게 아니라 좀 더 더 성스럽고 위대하게 이렇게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셨나 봐요.
그렇죠. 네. 어. 음. 네. 어.
그래서 이 그림 속에 이 여신의, 어, 느낌이 나올 수 있게끔 그런 표현 기법을 썼거든요.
네. <gasps> 그래요.
네.
그런 기법을 제가 알고 있었더라면 참 좋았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작품이나
네. <gasps> 어.
이 작품을 보게 되면
네.
이 뭐 생긴 건 비슷비슷한데, 근데 이제 이, 예, 근데 이제 이분들이, 어, 가슴을 살짝 지금 노출을 하고 있죠.
네. 어, 같은 인물 아닌가요? 노출을. 네.
어, 근데 이제 이 가슴이나 얼굴, 특히 가슴에
네.
스푸마토 기법을 왕창 써요. 내부에다가.
네.
그래서
굉장히 뭔가 막 빛이 네 뿜어져 나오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렇죠. 바로 그거죠.
네.
그래서 이 그림들을 보게 되면은
음.
어, 그러니까 어떤 것을 미술품이나 어떤 걸 보면 거기에서 희한한 힘이 나온다. 그 힘에 의해서 감상자가 압도하는 느낌을 받는다라고 하는 말을 아우라라고 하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리고 성인들에게는 뒤에서 이제 후광이 나온다.
있죠. 후광.
<laughs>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laughs> 근데 이제 이 나띠의 이분의 그림을 보게 되면은
맞아요. 심지어 가짜로 이렇게 또 원도 그리고 다니죠. 원 <laughs> 네. 네.
피부에서 내부에서부터 이 광이 나와요.
네.
후광이 아니라 내광.
내광이 나오는군요.
<laughs> 네.
네. 거의 피부 그쪽으로 자꾸 시선이 가게끔 일부러 만든 것처럼.
네네. 그래서 여기 이런데 이제 뭐 옷으로 가려 있는 데는 그런 효과를 안 냈는데,
네. 뭐 팔도 그렇고 얼굴도 그렇고.
네.
네.
이게 가슴, 가슴, 팔, 이마, 뭐 이런 부위에서는 엄청난 빛을 발산하게끔 그려놓죠.
특히 여성분들은 주로 가슴이네요. 네. 이마. 네. 어. 네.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성스러운 분위기가 나와요. 그리고 이분의 또 특징을 보게 되면
네.
눈이, 눈이 어때요?
네. 굉장히 해맑다고 해야 되나? 사진처럼 되게 리얼하고 네 맑아요.
예. 눈이 굉장히 맑고 그 선명하죠.
진하고 네. 네.
그리고 이 시선 같은 경우에도 압도하는 어떤 분위기가 있거든요.
음. 네. 정말 살아있는 거긴 또 정말 사진 같은 느낌이 또 드네요.
그래서 네네. <laughs> 그래서 이, 이 눈에 대한 어떤 표현이 어, 이렇게 생생하기 때문에
네. 음. 네.
전체적으로 바라보는 어떤 시선이 생생하고 또 피부에서 나오는 이 느낌, 아우라가 발산형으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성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죠.
음. 네. 음. 네.
그래서 이분, <laughs>
이 내광으로 인해서 성스러운 분위기가 연출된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자크루이 다비드보다 전세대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 그런 어떤 작업들을 많이 해놨었기 때문에 그것을 좀 더 발전시킨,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그런 느낌을 만들어냈지만 이제 거기에서 끝낸 거고, 그 성스러움이 실제 있으면서도 또 무언가 가공할 만한 어떤 힘을 이 내뿜어낼 수 있게 하는 그런 에너지를 자크로이드가 만들어냈잖아요.
음음. 네. 네. 음. 네. 아. 네.
그래서 이 신고전주의가 유럽의 이제 전체 문화의 중심지가 될 수 있게 파리가 예, 이렇게 된 거죠.
아, 그래서 사실 장 나티에 예, 통해서, 네, 프랑스의 아카데미를 운영했던 장 나티에를 통해서 자크 루이 다비드까지 영향을 받았다라고 설명을 좀 해주셨는데, 어, 사실 제가 아까 지금 얘기를 듣다 보니까 또 굉장히 또 궁금해지는 부분이 있어요.
네. 네.
아까 말씀 중에 색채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잖아요. 나티에르블루. 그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 이름에 이렇게 뭐 블루라든지 칼라가 붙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화가 이름에?
네, 화가 이름에.
예.
혹시 나티에르블루 말고도 다른 화가들이 붙는 칼라들이 있을까요?
엄청 많죠.
아, 그래요?
네.
어, 하나만이 아니라 많은가요?
많죠.
어, 알려주세요.
<laughs> 한 번에 다 알려드리면 <laughs> 체예요.
궁금해요. 네. <laughs> 아, 뭐예요, 교수님. 오늘 왜 그러세요? <laughs> 네.
<laughs> 어, 다음 시간에.
알려주세요. 어, 그래요?
엄청 많아요. 네.
어, 정말 많아요?
그럼요.
어, 그래놓고 막 한 두 개 알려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백만 개?
<laughs> 어, 진짜로요?
<laughs>
와, 알려주세요. 되게 궁금해요.
네, 다음 시간에 한번 구독과 좋아요.
아, 이제는 다 안 알려주십니다. <laughs> 아, 이제 교수님이 밀당을 하기 시작을 하셨습니다.
<laughs>
네, 어, 이제 방송이 다 되셨어요.
재밌어요. 그 이제 화가들 이름을 통해 가지고 어떤 물감, 물감 이름이 만들어진다든지 아니면은 어떤 뭐 회사의 브랜드가 만들어진다든지 <laughs>
네. 음, 아, 맛보기로 하나만. 네. 제가 티파니 블루는 알아요. 티파니 블루는 아는데, 아, 티파니 블루는 모르는 여자들은 없죠.
뭐 요런 것들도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를 들으면 재밌죠.
네. 네. 어, 티파니 블루를 보는 순간 여자들의 심장박동수가 올라간다는 실험 결과가 있습니다.
음. 음.
네. 어, 나티에르블루. 제가 다음 주에 꼭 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찾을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어디 있는지. <laughs> 네. 오늘 그러면은 여기서 끝인가요? 어, 너무 아쉬운데.
뭐 맛만 보여주려고 했으니까 맛만 봐야죠.
아우, 너무해요, 교수님. 정말. 아우, 제가 너무 방송을 다 가르쳐드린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아쉽지만 여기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색채와 관련한 화가들이 이름이 붙은 색채에 대해서 알려주신다고 하니까, 어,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두시고 알림 꼭 켜두셔야지 다음 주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저희 그럼 여기서 인사를 드릴까요?
아, 요거 정리는 해야죠.
어, 정리를 안 했구나.
<laughs>
어머, 제가 색채에 너무 빠졌네요. 네, 빨리 정리해주세요, 교수님.
네. 이게 그림이라고 하는 게 어떤 뭐 미술 사조 하나만 안다고 해서 이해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또 기법 하나만 안다고 해서 이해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제 좀 전반적인 흐름을 이렇게 알아야 되는데, 어, 근데 이제 아까 처음에 말씀하신 거, 그 저번에 말씀 주신 거에 대한 제 나름의 답을 말씀을 드리면,
네. 맞아요. 네. 아.
뭐 성스러운 분위기로 인물화를 그리던 사진처럼 그리던 뭐 어떤 게 정답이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네. 음.
근데 이제 보는 사람이 원하는 대로 뭐 그렇게 보시면 된다.
네. 음.
그래서 어 뭐 예를 들어 갖고 자기가 좀 성스러운 분위기의 인물화를 좀 이렇게 집에다 놓고 싶은 그런 분은 그런 <laughs> 쪽의 거를 하시면 되고, 어, 나는 뭔가 이렇게 사진처럼 아주 그냥 막 생생한 뭐 이런 거를 하고 싶다 하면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 뭐 특별히 정답은 없는데, 어, 성스러운 분위기는 왜 어떤 이 이유에 의해서 어떻게 누가 만들어졌는지 이제 그걸 한번 설명드리고 싶었죠.
네. 네. 사진처럼 리얼한 거, 극사실주의. 네. 음. 네. 음. 음. 네. 아, 너무 좋아요.
음.
아, 저도 만약에 초상화를, 저의 초상화를 나중에 그린다고 하면은 뒤에 계신 분처럼 뭔가 존엄성과 존경심이 막 불러일으켜지는 그런 그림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교수님.
네, 네, 네.
이해하셨죠? 네, 어떤 의미인지.
알겠습니다.
네. 어, 저에 대한 그림을 그려주신다고 약속하신 적이 있는데 언제 해주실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네, 오늘 정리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요.
음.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